네, 스시마루 형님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한 3, 4년 된 것 같습니다.
예.
더불어 사는 사람들의 이창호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창호 대표님 모셨는데, 이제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예. 우리 그 대표님이 저도 뭐, 안지가 지금 한 꽤 오래됐는데, 착한 대출을 해주시는 그런 대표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표님과, 이 대출이 어떻게 착한 대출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께서 하시는 이 착한 대출이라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예, 우리가 이제 돈이 필요하면은 이제 금융권을 가잖아요.
네.
뭐 쉽게 해서 은행을 간다든지 신협을 간다든지 저축은행을 간다든지 뭐 캐피탈을 간다든지 거기 가서 이제 뭐 담보로 담보 대출을 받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 그렇죠.
뭐 담보 대출이야 집이 있으니까 뭐 했는데 대개 신용 대출하면 이제 거기서 조회를 해보면 아, 신용이 있다 없다가 나오거든요.
네. 아, 신용에 따라서 지금 이제 대출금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렇잖아요.
그렇죠.
은행에서는.
네, 그리고 또 소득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뭐 이제 조절을 하는데 평가를 하는데 대부업조차 대부업이 금리가 연 20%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음. 와, 연 20%면은 뭐,
네네. 근데 이제 금리가 내려가다 보니까 점점 대부업체에서도 신용으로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아, 예, 예, 예.
소득이 또 불투명하니까 이자는 높지만은 못 받으면 다 날아가 버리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거기마저 대출이 안 되면 공식적으로 대출이 되는 데가 없어요.
아.
근데 흔히 우리가 집 앞에는 어디 길거리에 가면 명함에 뭐 돈 빌려준다는 거.
아, 이 보면 뭐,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막 뿌리더라고요.
네, 쭉쭉 뿌리죠.
아, 예.
뿌리는 것도 뭐 기계로 뿌리는 것 같아요.
어, 예.
뭐 있는데.
정확하게 또 저희 가게까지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 보면 뭐 간편 대출 뭐 어쩌죠, 100일 대출 뭐.
예, 뭐, 입수 뭐 해가지고 막 올라온.
근데 이제 그 사람들도 처음에는 연 20%를 안 넘는다고 거짓말을 하겠죠.
아.
뭐 허가 뭐 공정거래위원회 그건 다 가짜예요.
아, 그럼 다 불법인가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요?
100% 불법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아,
네. 이제 진짜를 가장하는 불법이죠.
아,
근데 뭐 공정거래위원회 뭐 번호도 있는데 그건 다 그러니까 대부업이 등록을 하려면 여기 영등포구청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영등포구청의 자산이 뭐 얼마 미만은 지자체 구청에다 하고 자산 이상이 되는 건 금융위원회에다 하는데 금융위원회가 금감원에다 위탁 산하기관 걷다 하는 게 있어요.
음, 음, 예, 음, 예,
큰 대부업체들은 그쪽으로 하고 뭐 자본금이 뭐 1억이다 근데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데는 지자체 여기 영등포구청 그런 데로 해요.
예, 음.
그러니까 뭐 이게 말로는 돈 필요한 사람 그거 보면 일단 전화하죠.
이제 일단 돈이 막 급하게 필요한 분들은,
네. 그러면 이제 뭐 그 사람들이 이제 자세히 물어보죠.
아, 소득이냐, 뭐, 담보는 뭐 있냐, 뭐 이런 건가요?
뭐 소득이 있냐 없냐. 뭐 그걸로 한 사람들은 담보가 없다고 봐야죠.
그쵸? 예, 거의,
예. 그리고 그다음에 뭐 이제 신용 점수가 요즘은 점수로 바뀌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건 이제 아는 사람.
예.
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쉽게 해서 또 불법 사기 대출도 유도하는 경우 있고 또 그러니까 대출해 줄 테니까 뭐 30만 원 입금하라.
음, 음,
그러면 뭐 200을 해주겠다.
그렇죠.
어? 신용들. 그래갖고 또 그렇게 불법 사기를 당할 수 있고 돈이 급하니까요.
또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 이게 되게
그러니까 그게 없으니까는 빌려줄 데가 없으면 거기라도 가는 거예요.
그 돈이 갑자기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지푸라기도 잡고 심정에 마지막 가는 게 이제 사금융이고 뭐 대부 이런 쪽인데,
대, 대부죠. 최종적으로 법에서 허가해주는 대법을 가는데 거기서도 저 아니 거기서는 그렇진 않죠.
그렇죠. 음, 잘못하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
대부업체에서는 만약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러시안 캐시다.
대부업체. 음.
그걸로 찾아간다. 거기서는 사기를 치진 않죠.
아, 그렇죠. 거기 사기 칠 일 없죠.
예, 근데 이런 뭐 동네에 하는 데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사기치고 그런 거 아닌데 이제 일부는 뭐 법정금리 연 20%를 하지만은 뭐 100일 동안 뭐 100만 원을 100일 동안 하면은 뭐 이자를 조금 더 붙여서 받는 거예요.
음, 그렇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잘 몰라요, 그냥.
음, 아,
뭐 1만 원, 저 12,000원씩 뭐 100일을 찍어라.
그러, 음,
그럼 120만 원 아니에요. 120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120이 20만 원이면은 100일 동안에는 20%가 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그것도 불법이죠. 정식을 가장한 불법이고 아예 나쁜 사람들은 그냥 그런 거 없이 뭐 연락하면 뭐 누구 보내갖고 뭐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 또 차용증서, 공증증서까지 법 공증사무실에서 아예 해버리고 뭐 이러니까 완전히 빼도 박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음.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뭐 중요한 거는 이제 뭐 또 저희 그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분들이 이제 뭐 정말 돈이 필요하신 분들이 또 계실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지금 대표님께서 아무 조건도 없이 무담보, 무보증, 뭐 무이자로 이렇게 대출을 해준다는 말씀이 솔직히 이제 제 입장에서는 전혀 이게 이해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무이자죠. 네.
그래서 아마 저처럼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운영이 되는지 여기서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2011년도 8월 달에 창립을 했고요.
네.
2012년 1월 달부터 연락이 와서 대출을 그때 100만 원씩 해줘서 찾아갔어요, 그때는.
음, 예.
그때는 뭐 우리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다가 6월 달이 됐네요.
음,
그러니까 딱 10년 전에 신문하고 방송에 텔레 동아일보하고 SBS 모닝와이드 그게 신문 방송에 나갔.
아, 아, 예.
그때부터 그걸 보고 전국적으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 이제 비대면으로 한 거예요, 저희는요. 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한 게 아니라 10년 전서부터 이제
코로나 터지기 이전부터 비대면으로, 얼굴을 안 보고 대출을 해준다는 게 가능한가요?
그러면 우리가 무슨 신용조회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을 믿어주겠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 이제 우리 홈페이지에 그분 사연이 올라오고 전화가 오면 그걸 듣고 얘기해서 대출을 결정을 하는 거죠.
아, 음, 그렇죠.
무슨 신용조회를 떼어와라 이런 게 아니니까요.
아,
진짜 말 그대로 믿어주는 거예요.
정말 그분 하나, 한 분을 믿고 대출을 해주는 건데, 그러면은 그 환수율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그렇죠. 네. 지금 약 한 89%, 90% 돼요.
와, 그러면은 굉장히 높은 건데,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잘못하면은 그 돈을 떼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일반인은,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못 하거든요, 그렇게.
그렇죠.
내 돈을 떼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이제 해봤기 때문에 10%는 못 받는다고 봐야죠.
음.
90% 상한이니까.
아, 예.
그것이 아마 이렇게 지금 5년 또 2012, 13, 14, 15, 16, 5년 지난 거를 한 5천 얼마, 한 6천만 원을 못 받은 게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까버렸죠.
어, 못 받은 돈이 못 받게 되면은 그 심정은 어떠세요? <laughs>
조금 야속하고 우리가 무슨 5천만 원을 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예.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이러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자기가 10,000원씩이라도 한 달에 갚으면 되잖아요. 10,000원씩은 갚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뭐 병원에 있다.
음,
그때는 예외죠. 병원에 있으면 뭐 활동을 못 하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10,000원씩이라도 갚아야 이게 신용사회를 만들지.
우리 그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이게 착한 대출을 뭐 하시게 된 뭐 계기가 있나요? 이걸 하시게 된 계기.
저는 이제 20대부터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직장을 다녔고요.
예,
GM 코리아 자동차 회사, 자동차 만드는 회사에 거기에 직장 신협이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조합원으로 가입을 하고, 그래서 신협을 더 많이 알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 내가 진짜 뭐 더불어 잘 살아야겠다.
아, 음, 음,
어려운 사람이나 잘 사는 사람이나 힘을 합해서 더불어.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런 걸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20대부터?
그렇죠. 내가 이제 이제 그때 내가 농사 짓고 성공하면 농촌에 가서 신용협동조합을 만들어야겠다.
음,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음, 어,
그래서 스스로 뭐 신협에서 하는 뭐 지도자 교육, 관리자 교육, 감사 교육도 받고 그랬는데 이제 뭐 시골에 가서 정착은 못했죠.
음, 아,
네, 그래서 그런 정신을 늘 갖고 있다가 이제 2007년도 연말에 저도 53살에 회사를 명퇴돼 놨어요.
명퇴하시고,
그리고 나서 아, 이런 거를 해야겠다고 해서 마침 정부에서 하는 그 마이크로 크레딧 교육이 있었어요.
음, 예.
2008년도에. 거기에 이제 받고 그때부터 이걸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2011년도부터 이거를 이제 하게 돼.
어, 그러면 지금 뭐 꽤 지금 오래 하셨네.
그렇죠. 한 벌써 한 12년이 하다 보니까 12년이 됐고 무이자 대출이 지난 5월 달에 5천 건을 돌파했어요.
많이 하셨네. 이야, 아,
네, 그리고 약 한 18억을 했어요.
야,
누적. 그래서 올해 이제 뭐 5, 6, 7, 8, 9, 10, 12, 7개월 동안 한 2억 하면은 연말까지 하면은 12년, 11년 동안만 20억을 해요.
야, 그 20억이란 돈이 정말 이 사회에서 어렵게 생활하시는 분들한테 무담보, 무보증 이런 식으로 대출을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신 거였잖아요.
그죠? 무이자. 네네.
야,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혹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었나요, 혹시?
네. 어떤 그 한부모 애기 엄마, 예, 애기 엄마가 수급을 받고 계셨어요.
아, 애기 엄마. 아, 기저수급이요?
아이들 어리고 뭐 그래서 그때 10만 원을 빌려줬어요.
아, 어, 10만 원.
30은 좀 그렇더라고.
음,
근데 한 번에 갚더라고.
어,
그래서 그 다음에 20을 빌려줬어요.
어.
또 다 갚아요.
또 갚아요?
그 다음에 30 빌려줬을 때 30을 한 번에 갚더라고.
어, 예.
수급비 나올 때. 그래갖고 지금 그분을 계속 빌려주고 있어요.
아, 지금까지도.
네.
와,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액수가 더 커졌어요. 사실 대출 금액이.
어.
100 얼마까지 가요.
이게 신용이 좋으니까 이제 하시니까 금액도 조금 더 해줄 수 있다.
우리한테 신용을 싸니까. 그렇죠.
아,
그래갖고 이분이 수급받는 날은
항상 이제,
뭐 어떤 데는 최고 한 150, 160반까지 그때 한 번에 160을 빌려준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이제 50, 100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서 그때 다 갚아요.
어, 조금 조금씩 한꺼번에 다 상환을 하시고, 아.
네. 그러니까 나름대로 우리한테 신용을 쌓으면은 우리는 믿어주고 금액을 올린다 이거죠.
그러면 계속해서 한 번만 끝나는 게 아니고, 정말 이제 어려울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연락을 하시면은 조금 조금씩 이제 대출을 해주시고, 또 잘만 갚으면은 금액도 좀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 인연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계속 빌려주죠. 네. 그렇죠.
아.
그리고 만약 안 갚는다 그러면 저희도 못하죠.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착한 대출이라고 해도 정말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이 이렇게 대출해 주는데 정말 사람 하나 보고 해주는 건데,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사람은 얼굴을 보는 것도 아니고, 네.
비대면으로 더군다나 그렇게까지 해주는데 만약에 그걸 저버리고 안 갖고 도망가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도망을 갔는데 우리는 모르니까요.
예.
그렇다고 우리가 그 주소가 있다고 해서 뭐 찾아가고 그렇지도 않아요.
아,
찾아간들 그분이 있겠어요?
음,
없다고 봐야죠.
옛날에 한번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돈을 빌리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 집에 찾아갔는데 너무 어렵게 사는 걸 보시고 반대로 돈을 안 받고 도와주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는 어떤 얘기인가요?
그런 경우, 아, 이제 우리가 뭐 그쪽에 갈 일도 있었고 또 이제 전에 그 TVN의 리틀 빅 히어로 나갈 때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방송이니까 또 이렇게 뭐 편집도 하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
예. 예, 리틀 히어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왜냐면 어려운 데를 많이 알게 되면 자기가 있는 그대로 안다고 하면은
음,
우리가 어떤 분은 치과 치료도 해주고요.
음.
뭐 가발도 만들어주고 우리 또 리틀 빅 히어로 중에 또 뭐 가발 공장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니고 그런 거 해주지 뭐 또 안경도 해주지 뭐 비타민도 보내주지 뭐 의료 뭐 다양하게
오, 그렇죠. 아, 예. 음. 그러니까 대출만 해주는 게 아니고 그분이 필요한 뭐 복지나 또 뭐 생활품 필수 뭐 생활 이런 뭐 이런 것도 좀 지원을 해주시는구나.
복지까지 같이 하죠 저희가. 네. 뭐 그렇죠. 우리가 또 다른 기관에서 받아갖고 이렇게 또 전달도 하죠.
아, 이거 뭐 단순히 뭐 착한 대출만 하시는 게 아니고 물품 지원도 좀 해주고 뭐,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그 사람하고 소통이 돼야 뭐 필요한 걸 해야 알지.
음,
그 사람은 모르잖아요.
아, 그렇죠.
어떤 경우는 에어컨도 한 두세 대를 놔줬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몇 년 전에. 코로나 전이거나.
음.
네네.
그렇게 참 어려우신 분들한테 그렇게 또 착한 대출 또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참 좋은데, 야, 이게 정말 앞으로라도 좀 계속 하실 생각이신가요?
네네.
어떤? 예, 예.
안 해야 안 하는 게 맞지만요.
음.
그러면 돈이 필요가 없는 세상이 되면요 할 필요가 없죠. 근데 그건 말이고, 이 저희가 이제 저희는 뭐 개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단법인으로 하니까요.
그런 세상은 뭐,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사단법인 이름이 뭐죠?
더불어 사는 사람들이요.
아, 더불어 사는 사람들. 아, 예.
네네. 그래서 이 지금은 이제 뭐 일부 봉사자가 좀 있지만은 전담하는 사람은 없지만 왜 또 인건비를 주고 뭐 이래야 되니까요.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빨리 그 좋은 그 봉사자 이런 분들을 만나는 것이 또 이 사업의 지속 가능에 또 오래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좀 들어가죠. 음, 음, 어, 이렇게 대표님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참 이게 정말 좋은 일을 하는 게 다양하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 이렇게 대출이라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좀 처음에는 좀 약간 부정적인 생각도 좀 들고, 뭐 대출을 뭐 봉사랑 연결을 한다?
네네, 그렇죠. <laughs> 음,
이런 게 참 굉장히 좀 이해가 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고 나니까 와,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착한 대출이구나.
네네, 음,
어려운 분들에게 힘이 되는 그런 대출이다. 이런 걸 제가 많이 느꼈고요.
네.
네. 이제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정말 이제 어려우신 분들이 이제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이분들이 이제 대표님께 이 착한 대출을 이용을 하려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를 좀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를 한번 해주세요.
예. 네네. 아, 네. 일단은 뭐 어렵다는 이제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나름대로 정하기는 기초수급 생활보호를 받는 분, 그다음에 한부모, 차상위 이런 분들은 어렵다고 봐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분들은 1순위인가요, 그러면? 그분들은.
그렇죠. 일단 대상에 들어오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신규 대출은 평균 하루에 한 건밖에 못 하는데 많이 오면 당연히 또 다 못 하는 거예요.
음,
뭐 재원이 많은 것도 아니고 한 달에 기껏해야 한 3천, 한 7, 800만 원밖에 못 하거든요.
음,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임대 아파트에 산다.
음,
정부에서 하는 LH나 SH 서울 같은 경우, 그다음에 이제 좀 신용 회복 중이다.
네. 아,
그다음에 개인 회생 중이다. 파산 중 이런 분들 다 또 어려운 분들이에요.
파산시죠. 아,
그런 분들이 이제 그분들이 우선이고 대상이죠.
우선적이고, 아,
뭐 내가 뭐 어리 그래도 조그만 집이다 이런 건 안 되는 거고요.
그 일반인분 뭐 그런 분 말고 다른 분들은 그러면은 안 된다는 건가요? 어떻게?
그렇죠. 아, 그분들도 다 못 해드리는데.
아, 아, 그쵸. 그분들도 일단은 못 해드리는데 다른 분들까지 하기는 좀 이제 벅차기 때문에 그런 분들 위주로 하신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아까 이제 동네 그 뭐 명함 그 일수 뭐 그게 30만 원을 빌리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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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많이 그 대부업체에서 30만 원을 빌린다면 연 20%면 이자가 6만 원이에요.
음, 그러네요.
6만 원이죠.
예.
근데 그 사람들은 30만 원을 빌리면은 이자가 일주일에 20만 원이에요.
음,
이거는 엄청난 얘기예요. 그러니까 소액이니까 20이 아니라 50만 원에도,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해서 매일같이 어리 외부에 나가서 일을 해서 하루에 10만 원씩 5일을 벌었다. 그러면 해결해요.
음,
갚았잖아요. 근데 5일 동안 일할 게 없다고요.
음.
그러니까 계속 그 늪에 빠지고 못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나중에 쌓이고 쌓이고 해가지고 막 이자가 막 진짜 막, 응?
가정 파탄 되고 그러면 그게 1년 지나면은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뭐 2년 지나면 1억이 돼버린다고요.
아, 그러니까 그런 데는 되도록이면 이용 안 하는 게, 예, 그쵸.
아니, 그런데 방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거는 정부에서 이런 것도 해야 된다 이거죠.
예, 음,
그 기업이 어려우면 공적자금 주는 거 맞아요.
그쵸.
기업을 살려야 근데 어려운 사람은 주는 게 없다고.
음,
어려운 사람도 공적자금 줘보자 이거지.
예,
그렇다고 무슨 뭐 5천 5억을 주자는 게 아니라 이분들한테 필요한 건 단돈 50만 원, 100만 원이다. 이거 50만 원을 줘봐서 1년 동안 아니면 5년 동안 갚으라 이거야. 그럼 한 달에 10,000원씩은 갚을 수 있잖아요.
음,
그걸 왜 못하냐 이거죠. 의지가 없고 생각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말로 뭐 민생 민생 하는데 뭐가 민생이냐고. 진짜 어려운 사람, 기초수급 받는 사람이 200만 명이에요. 기초노령연금이라고 65세 되는데 그 이제 옛날에 직장 다니지 못해갖고 안 되는 분, 연금이 안 나오고 그런 분들이 500만인가 그래요. 그러면 한부모 차상위 신용불량자면 최하 1000만 명이에요. 이분들한테 50만 원씩 빌려준다고 하면 5조 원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걸 잘 하면은 이 그냥 주는 거는 없어지잖아요.
그쵸.
근데 이 돈은 계속 선순환이 되잖아요. 그러면 더 신용사회가 되고 더 많은 활동이 들어가고 돈이 예산이 적게 들어가는 거죠.
음, 음,
그냥 주는 거는 안 나오니까. 근데 이건 나오니까.
오늘 뭐 우리 대표님이랑 이렇게 좀 착한 대출에 대한 이런 정말 이야기를 이제 나누면서 잘 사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어렵게 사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 어려운 분들에게 좀 아무 조건 없이 이렇게 착한 대출을 해주시는 걸 보니까 예, 굉장히 좀 저도 좀 존경스럽고 예, 우리 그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혹시라도 또 이제 어려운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예, 그분이 이제 가령 이제 좀 대표님과 한번 좀 면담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디를 들어가야 제가 면담이 가능한가요?
당연히. 우리 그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예.
더불어 사는 사람들이라고요.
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더불어 사는 사람들, 예, 거기 들어가서
네. 거기에 저 대출, 착한 대출 문의사항이라고 있어요.
아, 착한 대출 문의사항.
걷다 글을 남기시거나 또 남긴 글을 쓰는 게 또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지 않으면 거기 전화가 있어요.
아, 전화번호가, 아,
홈페이지에요. 글로 이제 전화를, 그냥 두 가지 전화를 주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 우리는 아예 비대면으로 하니까, 그리고 홈페이지에 사연을 남기면 우리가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전화를 드리고, 그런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 아, 예. 연락을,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그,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 대표님하고 얘기하는 거는 뭐 대표님한테 뭐 대출을 받으세요 이런 게 전혀 아니고, 이제 이런 제도가 있다.
네.
그리고 우리 대표님이 또 정말 훌륭한 일을 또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우리가 그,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아, 대출이라고 다 나쁜 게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 힘을 주시는 그런 착한 대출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그 구독자분들에게 대표님 뭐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시면 한번 마지막으로.
네.
예.
요즘 저 흔히 뭐 보이스피싱 다 아시잖아요. 그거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뭐 돈을 빌려주겠다고 해갖고 또 고소득 알바 뭐 한 번 알바인데 50만 원 주겠다 그러면 혹 하고 가고 그게 다 보이스피싱 그런 거예요.
아,
그다음에 또 뭐 핸드폰 다 갖고 계시니까 뭐 택배가 왔다 뭐 왔다 그러면 확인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 뭐 하는 게 그 택배 왔다고 괜히 모르고 눌러오면 거기서 시킨 대로 그 들어가면 앱을 걔네들이 갖고 내가 경찰에 112로 신고해도 걔네들이 받고 금감원에 신고해도 자기네가 받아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어,
그러니까 절대 그 보이스피싱 그런 의심 있는 문자, URL 이런 거 누르면 절대 안 돼.
음,
그리고 세상엔 공짜가 없기 때문에 아까 뭐 고소득 알바 70만 원 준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누가 70만 원을 줘?
<laughs>
70만 원 준다. 정당해주면 저도 거기 가서 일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돈이 없다 보니까 사리 판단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럴수록 더, 그리고 의심 나면은 뭐 여기에 우리 이상용 대표님을 문의한다든지 뭐 주변에서 아니면 저 스마트폰을 검색해서 해야지 왜 그런 것이 다 혼자 결정해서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절대 이웃이나 뭐 검색해보면 안 돼. 돈이 급하니까 앞이 안 보여요. 그런 거 꼭 조심하세요.
아, 우리 대표님께서 절대 사기 당하지 마시라고 오늘 이렇게 또 마지막 인사말로 해주셨는데, 여러분 절대 사기 당하지 마시고 어렵고 그러시면은 또 이렇게 대표님한테 문의하셔가지고 아까 그 더불어 사는 사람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신청하시고요.
네. 네.
한번 알아만 보세요. 어떠신지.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예, 진짜 우리 그 스시마루 우리 그 유튜브 시청자님 진짜 저도 몇 년 만에 여기 왔는데요.
예. <laughs> 형님.
자, 좀 건강들 하시고 꼭 같이 의논들 하시고 이래서 그런 사고를 미연에 예방하면 좋겠습니다.